캠퍼스 생활 삼 탄을 찍으러 왔는데요.
벌써 삼 탄이라고요?
네! 아, 너무 덥다. 너무 더운데요?
안녕하세요, 아리스타타입니다.
아리스타타입니다.
민지타타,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하러 왔을까요?
네? 저희요? 오늘 바로바로 슬기로운 캠퍼스 생활 삼 탄을 찍으러 왔는데요. 바로바로 기숙사!
기숙사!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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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 a happy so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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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murf the whole day long.
우리 대학에는 기숙사가 총 두 곳이 있는데요. 저희가 위치한 이 학생 기숙사랑 정문에 위치한 외성생활관 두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학생 기숙사부터 곳곳이 알아보러 갈까요?
고고?
우리 대학 학생 기숙사는 총 천삼백 명가량 인원 수용이 가능하며 모든 사실은 이 인 일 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생 기숙사는 모두 카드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출입 시는 물론
엘리베이터를 탈 때에도 이 카드가 꼭 필요로 합니다. 짜잔! 이곳은 바로 공용 휴게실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 일 층 공용 휴게실에는 여기 보이는 무인 택배함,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음료수 자판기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택배를 찾을 때는 항상 빠르게 가져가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일 층 공용 휴게실 이외에도 저희가 쉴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다고 해요. 혹시 어딘지 아세요?
공용 라운지 그곳 말하는 건가요?
어, 맞아요! 공용 라운지 한번 <laughs> 가볼까요?
그쪽으로 가보실까요? 고고!
짠! 저는 지금 공용 라운지에 도착했어요. 어, 근데 원석타타 어디 갔지? 일단 원석타타가 안 보이니까 저 혼자 공용 휴게실을 소개해드릴게요. 어? 원석타타 지금 뭐하고 있어요?
다트하는 것도 모르세요? 기숙사 <laughs> 공용 라운지에서는 다트뿐만 아니라 프린트기 그리고 피아노까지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아, 정말요?
이렇게 많이 이용할 수 있는데 기숙사 당장 신청하지 않겠어요?
음, 신청해야 되겠어요. <laughs>
그럼 민지타타, 일 층에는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는 건가요?
네. 음, 일 층에서 저희가 또 이용할 수 있는 이용시설이 짠! 정독실이에요. 학생기숙사 일 층에는 두 개의 정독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여자 정독실, 그리고 남자동에는 남자 정독실이 있습니다.
근데 민지타타, 저희 시험 기간에 정독실을 활용하신다 하셨는데 도서관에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도서관에는 시험 기간이 되면은 다른 학우분들로 꽉 차잖아요. 이곳 정독실은 only 무조건 학생 기숙사생들만을 위한 정독실이라고요.
그런가요?
네.
저는 학생 기숙사에 들어온 지 한 달밖에 안 돼서.
아, 그러면 앞으로 여기 이십사 시간 동안 운영이 되니까 베트남 공부 많이 해요.
공간만 차지하는 거예요. 이 공 냅두는 시간에 원석타타 베트남 한 권, 베트남어 책 한 권 더 냅두고.
우리 같이 공부해서 성적 올려보자고요.
그래야겠네요. 화이팅 화이팅! 지하 일 층에도 또 다른 시설이 있지 않나요?
맞아요. 지하 일 층에도 얼마나 많은 이용시설들이 있는데요. 한번 이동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힘들어라.
이 소리는 무슨 소리죠?
어, 소리를 들어보니까 세탁실? 이곳 세탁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이용 시 각 천 원씩 이용요금이 부과된다고 하는데요.
천 원을 낸다고 하는데 여기는 현금 결제가 안 되지 않나요?
맞아요. 기숙사 세탁실을 이용하려면 학생들은 무조건 세탁카드를 발급해줘야 한다고요.
짠! 세탁카드를 발급한 후에 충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발급하신 뒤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다림질도 있는데 혹시 다림질 이용할 때에도 천 원씩 부과되나요?
아니죠, 아니죠. 다리미를 사용할 때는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대신에 콘센트를 잘 뽑아주시기만 하면 언제든지 이용 가능하다고요.
우와.
민지타타, 기숙사 헬스장이 너무 넓지 않아요?
맞죠? 너무 넓죠? 그래서 우리들도 외부에서 헬스장을 따로 이용하지 않아도 기숙사에서 이렇게 좋은 헬스장을 이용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이렇게 시설이 좋은데 이용료는 따로 없는 건가요?
음! 전부 무료!
아, 여러분 배고프지 않나요?
하, 그러게요. 저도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너무 배고프다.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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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ing a happy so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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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murf the whole day long.
기숙사 식당을 이용하시려면 식권이 필요하신데요. 근데 보통 기숙사생들은 기숙사 신청을 할 시에 기숙사비에 식권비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요. 고고! 자, 기숙사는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이야. 이곳은 기숙사 편의점입니다. 기숙사 편의점은 오후 열한 시부터 오전 일곱 시까지 무인 계산기로 이용이 되는데요. 한번 어떻게 하는지 가볼까요?
셀프 계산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투 플러스 원 제품이기 때문에 세 상품을 모두 한 번씩 각각 찍어줘야 합니다. 하고 여기 결제하기 버튼을 누른 다음에
봉투가 필요하시면 봉투를 클릭하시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짠! 그럼 이제 기숙사실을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짠! 이곳이 기숙사 인실 내부입니다. 사실에는 싱글 침대와 책상 그리고 옷장까지 모두 두 개씩 구비되어 있습니다.
여자 기숙사와 남자 기숙사는 모두 방의 형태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남자 기숙사의 복도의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자, 그리고 또 이곳에는 정수기와 냉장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냉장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총 세 가지 물품을 이용할 수 있고, 여기 제가 보관하는 물건이 동호수와 이름을 써 놓음으로써 헷갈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동호수와 제 이름을 써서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슬기로운 캠퍼스 생활 삼 탄 기숙사 편을 마무리 짓게 되었는데요.
영상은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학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희는 슬기로운 캠퍼스 생활 사 탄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어머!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 당연히 공부하고 있었죠. 민경 선배님이 저번에 저보고 베트남어 책 한 권이나 더 읽으라고 하셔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자, 베트남 한 권, 베트남어 책 한 권 더 읽으세요.